안녕하세요 여러분, 버스 탈까 말까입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 시내버스 기사 버스 탈까 말까입니다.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스토리는요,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차고지에서 출발해서 할머니를 태웠는데요. 좀 손수레 카트를 이렇게 들고 타시는 분인데, 제 보기에도 좀 약간 걷는 것도 힘드시고, 이렇게 제가 그 고상버스를, 계단 있는 버스를 운행을 했는데 <clears throat> 제가 그 할머니에게 조금 기다렸다가 위험하니까 낮은 버스를 좀 타라 이렇게도 얘기하고, 왜냐면은 <clears throat> 그런 카트를 들고 타다가 넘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요. 그런데 뭐 또 착한 그 청년이 깔끔하게 들어주는 바람에 그냥 무사하게 타고, 그래서 제가 그 할머니나 나이 드신 분들, 또 물건을 갖고 계신 분들이 타면은, 그것도 특히 그 임산부나 아기를 이렇게 안고 타는 분들이 계시면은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버스가 완전히 멈춘 다음에 일어나시고 혹시 어디까지 가냐를 물어봐요. 왜? 그렇게 하면 제가 더 가까이 대드릴 수 있고, 그렇게 하니까 물어봅니다. 물어보는데 두 번, 세 번을 물어봐도 대답을 하지 않는 거예요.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뭐 기분이 나쁘셨는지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목소리 한번 좀 더 높여서 한번 얘기했죠. 했더니 주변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까지 가시냐. 그래서 뭐 조그만 목소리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초등학교 어디가 어쩌고 저쩌고 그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어디까지냐면은 저희 회사에서 <clears throat> 한 30분 정도를 가야만이 되는 정류장이에요. 그 관악고등학교라는, 오목교를 지나서 관악고등학교라는 그 정류장을 가는데, 그 가는 중간에 그 노인들도 많이 타고 화곡동 그 곰달래길 아주 유명하거든요. 노인들 많이 타시고 그 사고도 좀 자주 나시고 자주 나고 해서 좀 마의 구간이에요. 그 길을 지나면서 제가 <clears throat> 노인분들도 타고 내리시고 할 때마다 다 그렇게 한 못해도 한 20번 이상은 얘기한 것 같아요. 얘기한 것 같고, 특히 뭐 할머니가 거기 관악고등학교를 내리니까 가기 전에도 제가 오목교 지나서 딱 또 얘기했죠. 짐 갖고 내리시는 분은 버스가 완전하게 정차가 되면은 일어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운전을 했죠. 오목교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내리막길로 관악고등학교가 내리막길이 내려가는 거니까 이 정도 얘기했으면 안 일어나겠지 했었는데 내려가는데 정류장에 다 가보니까 사실 그 시간에 <clears throat> 차도 별로 없고 해서 그렇지만 정류장에 다 와서 제가 다시 뒤를 한번 힐끗 보니까 할머니가 뒷문에 서 있는 거예요. 그 카트를 들고 그 잘 못 걷는 노인이 성질이 뻗쳐갖고 할 말이 없네. 진짜 할 말이 없네. 아, 노인분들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요. 너무너무 아까 전에도 너무 짜증이 나긴 나더라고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버스 탈까 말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주말에 로또 사셔서 로또 1등 당첨되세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감사합니다.